안녕하십니까? Real local입니다. 드디어 먼지가 되어 쌓이던 영상들도 그 마지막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부지런히 제때 편집하면 이렇게 한 번에 고생하지 않을 텐데 이제부터라도 제때 해야겠습니다. 드디어 다낭과 호이안의 주변을 떠나 좀 더 안으로 들어가 볼까 합니다. 다음으로 제가 가려고 하는 곳은 KONTUM이라는 곳입니다. 베트남의 중간 즈음에 다낭이 있고 맨 아래 호치민시티가 있고 그 사이에 달랏과 무이네가 있지요. 달랏과 다낭의 중간 즈음에 부온마투옷이 있고요. 그 조금 위에 콘툼이 있습니다. 가는 길에 응옥린 자연보호구역도 있네요. 기대가 됩니다. 오늘은 남은 영상을 모아 흥미로운 것들만 올려보겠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쓸데없는 나레이션을 많이 하는 것보다 영상만 올려 시청하시는 분들이 그대로 받아들이시길 바라지만 그러면 영상이 너무 밋밋해지긴 합니다. 수면 영상을 만드는 것이 아닌 이상은 모르는 것은 모르는 대로 아는 것은 아는 대로 주절주절 횡설수설 거려야 할 것 같습니다. 저의 이야기가 유치한 분들도 계실 것이고 틀리다고 생각하시는 분도 계실 겁니다. 그냥 저냥 저놈은 지가 아는 대로 씨부리는구나 하고 생각하고 넘어가 주십시오. 먼저 소개해드리고 싶은 영상은 호이안의 Bed Station in 호이안 이라는 다소 거창한 이름의 호스텔에서 네덜란드 친구를 만나게 되어 그 친구의 초대로 파티에 갔던 영상입니다. 네덜란드인의 국경일인 King's Birthday가 이날이었습니다. 왕의 생일이 국경일이라니 다소 의아했지만 그들의 왕에 대한 사랑이 느껴지네요. 단지 파티를 위한 구실이지 않나 생각하지만 어쨌든 노는 것 하나는 제대로네요. 호이안 끄어다이비치의 한 구석의 레스토랑을 통째로 빌려 DJ를 불러놓고 파티를 즐기네요. 생맥주가 한 잔 10만 동으로 꽤 가격이 있네요. 해변과 맥주 그리고 DJ 파티라 즐거웠습니다. 네덜란드의 상징인 오렌지 옷을 입거나 오렌지 색의 액세서리 혹은 뭐든 오렌지 색만 갖추면 좋아합니다. 전에도 한번 말씀드렸듯 키스는 어디서나 편하게들 하는군요. 심지어 호스텔 화장실에서도 생략하겠습니다. 젊은 유러피안들의 인식에 한국은 제법 훈훈하게 받아들여집니다. 많은 한국인들이 심어준 좋은 느낌이겠지요.
많은 친구들을 여기서 소개받고 대화를 나누며 즐겼습니다. 파티 자체가 서양인들 위주의 분위기라 홀로 아시아인인 저가 약간 어색하게 느껴지기도 했습니다. 보시는 영상은 제가 도저히 발음하기가 어려운 곳이라 사진만 첨부하겠습니다. local 현지분들이 찾으시는 계곡입니다. 입구에 입장료를 15,000동 정도 내고 5분 정도 더 올라가면 나오는 계곡입니다. 경치가 괜찮고 큰 바위와 작은 폭포가 인상적인 자연 그대로의 계곡입니다. 외국인이라고는 저 혼자뿐인 곳이었습니다. 굳이 계곡 매니아가 아니라면 일부러 찾아가기에는 조금은 아쉬운 곳입니다. 차라리 호아푸툰 래프팅을 한번 다녀오시는 게 계곡 물놀이로는 더 느낌 있습니다. 쓸데없는 소리는 그만하겠습니다. 눈으로 즐겨보세요. 여기는 다들 아시죠? 한국인 단체 관광객 참새방앗간인 대나무보트 체험입니다. 2년 전 이곳에 들러 가격을 물으니 20만 동이라고 하더군요. 그러나 절대 입구에 잡혀서 흥정하지 마세요. 그냥 깊숙이 마을 안으로 들어가 여러 가게 중 한 가게를 들어가 직접 한 명당 8만 동 내지 9만 동에 흥정하시면 바로 콜일 겁니다. 킵슨이라는 친구가 자신이 쓰는 앱에서 미리 예약하고 타러 간다길래 같이 따라가서 저는 현금 8만 동에 합의 보고 같이 탔습니다. 1시간 정도 탄 느낌이었습니다. 역시 한국인 대량 출몰 지역이었습니다. 노래는 언제적 강남스타일부터 소양강 처녀 등 여기서는 다른 나라 사람들이 외려 소외받는 느낌을 받을 겁니다. 내릴 때 팁을 얼마나 줄 것인가에 대해 깁슨과 귓속말로 이야기를 나누다가 이놈이 조선의 똥만 싸는 머슴 이야기로 저번에 제 속을 긁어놓더니 이번엔 한국인의 팁질에 대해 한마디 하며 제 속을 또 긁어놓습니다. 라오스와 베트남에서 한국인들이 자주 가는 곳에 팁 요구가 도를 넘어서는 주된 이유가 너네 나라 사람 때문이랍니다. 웃기시네. 무슨 근거로? 원래 팁은 이용 금액의 10% 정도를 주는 게 암묵적인 상식인데 니들은 대책 없이 막 주잖아. 그래서 가난한 유럽 배낭객들이 난처할 때가 많아. 뭔 소리야? 일본인, 중국인 그런 놈들일 수도 있잖아. 아냐, 일본인들은 오히려 팁에 대해 인색해. 중국인들은 케바케고.
원래 우리가 팁 문화가 없어서 그래. 그리고 우리가 마음이 좀 착해서 그런 거야. 그래도 적당히 해야지. 라오스 북쪽은 니들이 다 배려놨더만 어쩌라고. 에이, 씁쓸합니다. 틀린 말도 아닌 게 이놈은 우리 16만 동이 이용료니까 2만 동 주자. 나는 야 5만 동은 줘야지 하면서 벌써 제가 그렇다는 것을 느꼈으니까요. 3박 4일 오시는 분들이 시간이 아깝지 돈이 아까우시겠습니까? 한 달러면 25,000동인데 어떤 분들은 20장씩 준비해서 이벤트마다 나눠주신다고 들었습니다. 제 생각에는 이건 아니다 싶은 부분입니다. 영상이 또 길어지는 것 같아서 다음 영상으로 나누어 올리겠습니다. 긴 영상 시청 감사합니다.